대자연이여, 그대는 나의 숙명의 여신.
미카야, 여기까지 하고 감정 표현을 더 연습해오는 쪽으로 하자.
감정을 더 표현해야 한다.
감정을 의도적으로 표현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. 그러니 평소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자신의 의도를 더욱더 명확하고 분명하게.
평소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고 명확하게 표현하고. 대자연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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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자연이여!
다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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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, 집에 가고 싶다.
그러니 평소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자신의 의도를 더욱더.
그래, 솔직해지자. 쌤, 저 더 못하겠어요.
뭐?
너무 피곤해서 더 못하겠어요.
아니, 미카야, 조금만 더 하면 더 좋은 연기가 나올 것 같은데 조금만 더 해보자.
아니요, 저 너무 졸려요. 저 집에 갈래요.
그래, 미카야, 가. 가서 영원히 오지 마.
대자연이여! 이렇게 다시 해보겠습니다.
컨택.
Shorts.